여기에 지금 연결 안 돼 있어요. 연결이 어떤 게 돼 있거나 하면 끊으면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거든요. 그거는 뭐냐면은 렉이 걸렸다는 거죠. 제발. 대표님, 그럼 오늘 어떤 일 때문에 와주셨어요? 메타 쪽 뭐 안 된다고 하시던데.
지금 제가 계정이 막혀가지고 자사몰을 오픈을 했는데 광고를 못 돌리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것 좀 해결하고 싶어서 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자사몰은 만들어 놓으신 상태인 거죠?
네, 만들어 놓긴 했는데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완성된 상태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면은 지금 자사몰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완성되어 있고 거기에 메타를 돌려야 되는데 어떤 오류 때문에 지금 잘 안 된다고 하신 거죠.
네, 맞아요.
그거를 제가 오늘 세팅을 좀 한번 해드릴 건데, 사실 이 메타 광고가 광고 관리자까지 들어가기만 하면 세팅하는 건 되게 쉽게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세팅하는 단계가 너무 그 전까지가 너무 어려워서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광고 관리자까지 들어가는 그 단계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네.
일단은 총 여덟 단계가 있습니다. 여덟 단계가. 일 단계가 뭐냐면 페이스북 계정이 있어야 돼요. 이때 페이스북 계정은 그냥 개인 계정이어도 상관없습니다. 두 번째가 페이스북 계정에서 들어가서 비즈니스 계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세 번째가 광고 계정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네 번째가 뭐냐면 페이스북 페이지가 있어야 돼요. 다섯 번째가 뭐냐면 commerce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그 commerce 관리자라고 하던. 그리고 나서 이제 여섯 번째는 비즈니스 정보 입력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지방세 납부 증명서랑 사업자 등록증 이렇게 납부하는 거. 일곱 번째가 인스타그램 계정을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카페이십사 여기 들어오면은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하고 전부 다 연결시키면 되는 거예요.
음, 네.
보면은 여기 판매 채널이라고 있죠. 판매 채널이라고 있고 여기 페이스북이 있는데, 여기 페이스북 채널에 들어가면은 픽셀 설치부터 페이스북 Shops 생성까지 원스톱으로 관리해보세요 있죠. 여기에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페이스북 숍 이렇게 되어 있고 페이지까지 다 연결이 돼 있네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대표님께서는 제가 일 단계부터 팔 단계 중에 비즈니스 계정은 만들어져 있는 거고 페이스북 페이지까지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근데 광고 계정이 지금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일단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음, 네.
페이스북 개인 여기 로그인을 하시면은 왼쪽에 광고 관리자라고 있어요.
네.
앞으로 광고를 집행하실 때도 다 여기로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이걸 눌러서 들어왔을 때 지금 광고 계정이 비활성화 되었다라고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검토 요청을 하면 돼요. 지금 보시면은 페이스북 계정의 상태는 자산이 아예 제한됐는데 이게 지금 비즈니스 계정이 이게 살아있긴 하거든요. 아, 이거예요. 제가 방금 이 말, 말씀드렸던 육 번이 비즈니스 상세 정보 이걸 해가지고 제출하면은 문서 업로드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한국이죠.
아, 네. 네.
여기 이제 정보 채워놓고 그 다음에 들어가면은 어떤 서류를 제출하라고 하는데 거기에 이제 사업자 등록증이랑 지방세 납부 증명서 제출하면 되거든요.
네. 네. 네.
제출해서 비즈니스 인증을 받으면 되고요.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여기서 톱니바퀴 모양을 누릅니다. 여기 이 상태까지 오면 돼요. 이 상태까지 오면은 이 비즈니스 계정에서 여기 계정에 있는 페이지랑 광고 계정이랑 commerce 계정을 다 만드시면 돼요. 생성을 하면 돼요.
아, 네, 네.
그 다음에 광고 계정이 없죠. 그러면은 광고 계정을 만들면 돼요. 새 광고 계정 만들기, 광고 계정 이름, 요거는 대표님이 알아볼 수 있기만 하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자사몰 가로 열고 광고 계정이라고 할게요. 통화는 저는 그냥 원화로 하거든요. 원화로 해서 다음을 누릅니다. 그러면은 이 광고 계정의 사용 대상에서 대표님 다른 사람 거 돌려주는 거 아니죠? 내 비즈니스라고 하고 만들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 사람한테 모든 권한을 할당하고요. 그러면은 이제 계정이 생성된 거예요. 광고 계정이. 그러고 나서 결제 정보를 추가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연결을 합시다.
그러고 나서 여기에
아,
사업자 사업자
세금 정보 요거를 꼭 하셔야 되는 이유가 십 퍼센트 부가세를 이제 해외이기 때문에 이걸 입력 안 하면 더 내야 돼요. 그래서 더 안 내기 위해서 이걸 입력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여기까지 되면은 이제 광고 계정에 결제 수단까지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어딜 가야 되냐 하면은 commerce 계정에 갑니다. 근데 commerce 계정도 만들어놨어 심지어. 그러면 거의 다 끝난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돌아가요. 어, 이제 광고 돌아가는데 대신에 지금 돌아가면 반쪽짜리 광고밖에 안 되는 거죠.
네.
픽셀이 없으니까. 자, 그러면은 맨 마지막 단계인 카페 입사로 들어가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로그인을 해놓으시면은 샵을 시작해보세요. 그래서 이거는 너무 쉬워요. 따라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네.
자, 여기서 중요해요. 여기서 비즈니스 관리자를 선택해야 되는데 지금 대표님처럼 많이 찔러본 사람들은 이 비즈니스 관리자가 많단 말이에요. 그죠?
음,
근데 방금 우리가 광고 계정을 어떤 걸로 만들었냐면 이 자사몰로 만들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이걸로 checking을 해서 다음으로 넘어가요. 그러면은 페이지가 대표님 만들어놨죠? 그럼 자동으로 여기 떠요.
네.
그럼 이걸 눌러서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인스타그램이 없죠. 인스타그램에 로그인을 할 건데, 자, 여기 로그인 한번 해주실게요. 아, 이렇게 회색불이 뜨는 순간 이제 조금 꼬이는 건데 이 회색불이 뜨는 게 정확히 이유를 알 수 없어요. 자, 보시면 보세요. 선택된 페이지는 이 인스타그램 계정에 연결된 샵이 아닌 다른 기존의 샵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경험해봤을 때 연결을 끊어도 이전에 연결한 적이 있으면은 안 되는 거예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본인 인스타그램 계정 들어와서 프로필 편집이라고 있어요. 이걸 누르면은 여기에 지금 연결 안 돼 있어요. 연결이 어떤 게 돼 있거나 하면 끊으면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돼 있거든요. 그거는 뭐냐면은 렉이 걸렸다는 거죠. 이제 아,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메타 비즈니스 사이트 들어가서 거기서 연동을 했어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니까
제발.
또!
오! 됐다! 계정 추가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보시면은 페이지 있죠? 광고 계정 있죠? commerce 계정 있죠? 인스타그램 계정 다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게 완벽히 된 상태에서 다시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자사몰이거든요. 아, 네네.
음,
이게 시간이 또 지나면 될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스킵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사몰 광고 계정, 이게 광고 계정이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게 카페 입사랑 지금 대표님 계정이랑 연결하는 과정입니다. 일단 됐어요. 일단 됐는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우리가 인스타그램 들어가도 제품 태그가 돼야 되거든요.
음,
그래야지 고객님들이 바로 랜딩해서 자사몰로 넘어오게, 그렇게 또 한번 밟으면은 또 이제 고객 데이터가 쌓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조금 반쪽짜리가 안 됐어요.
음, 음.
왜냐면 지금 인스타그램 쇼핑이 연동이 안 됐거든요. 그러면은 대표님께서 광고를 쏠 때 지금은 쏠 수 있긴 해요. 대신에 이제 인스타그램 계정은 안 뜨겠죠.
네.
그래서 그거 쏘는 것까지 일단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할게요.
음,
자, 그러면은 지금 보면은 인스타그램 쇼핑은 안 됐지만 아쉽게도 나머지는 다 연결이 잘 됐어요. 그러면은 제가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내가 이제부터 지금 광고를 돌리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에 들어오면 되냐면 페이스북으로 들어와서 여기서 왼쪽에 광고 관리자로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서 광고 계정이 비활성화 됐습니다. 이거는 어떤 계정에서 비활성화 된 거냐면 대표님 개인 계정에서, 개인 자산에서 비활성화 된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당황하지 마시고 계정 개요에서 광고 계정 더보기를 눌러요. 그러면은 우리가 만들어놨던 자사몰 광고 계정이 있어요. 이걸로 들어가면 돼요. 이걸로 들어가면은 완전 깨끗한 광고 계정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같이 가는 것까지 만들기를 한번 해보고, 자, 여기서 판매로 갈 거예요.
하고 나서 이제 계속 그러면은 그러니까 어드밴티지 플러스 쇼핑 캠페인을 계속 쓰라고 메타에서 계속 밀고 있거든요.
네.
근데 우리는 쓸 필요 없어요.
어, 네네.
왜냐하면 우리는 최소한의 돈으로 최대한의 효율을 좀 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이 돈이 좀 많이 들어가면서 밀어붙이는 광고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수동 판매 캠페인을 선택해서 진행을 해줄 겁니다.
네. 네.
그리고 나서 캠페인 이름은 저는 광고 대행사랑 소통할 때는 자사몰의 상품명이 가장 좋더라고요.
음,
예를 들어서 자사몰의 상품명이 온크트리 니트다 하면 온크트리 니트로 그냥 설정하시면 됩니다. 그러고 나서 만약에 카탈로그 사용이 자동으로 켜질 수도 있어요. 그럼 그거를 꼭 해제를 눌러주셔야 돼요.
음,
왜냐면 이게 켜져 있으면 그 뒤에 값들이 다 다르게 보여지거든요.
음,
꺼주시고 우리가 옆 페이지에서 켜야 되는 거는 어드밴티지 캠페인 예산, 이걸 켜야 돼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하나의 광고 세트 안에 소재가 두 개 이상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효율이 좋은 소재 쪽으로 계속 예산을 밀어준다는 말입니다.
음, 음,
저는 일일 예산 이만 원에 똑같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에 하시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네.
여기서 똑같이 온크트리 니트 웹사이트로 전환을 위치를 하고요. 거기에서 성과 목표 보시면은 기타 목표랑 전환 목표가 있는데 픽셀이 있어야 전환수 극대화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지금 대표님 픽셀이 이제 설치가 됐으니까 이게 되는 거예요.
음,
자, 이걸 하면은 대표님의 제품을 살 사람들한테 찾아가는 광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전환 이벤트, 이거는 뭘로 설정하시냐면 구매라고 설정하시는데 지금 구매가 초록불이 안 들어와 있죠. 이 이유는 뭐냐면 대표님 픽셀이 한 번도 구매를 이렇게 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아,
그래도 상관없이 구매로 해도 돼요. 그러고 나서 어드밴티지 플러스 타겟, 근데 이게 아니라 우리는 원래 타겟 옵션으로 전환을 꼭 눌러줘야 돼요. 여기서 어, 타겟 설정하는 건데 그 정도만 하고 넘어갑니다. 그러면 끝이 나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이게 좀, 좀 중요합니다. 노출 위치를 수동 노출 위치로 하시고요. 우리는 무조건 인스타그램으로만 노출시킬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다음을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돌릴 수가 있는 건데 광고 이름, 소재 이름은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 이, 삼, 사 이렇게 합니다. 여기서 인스타그램 계정이 지금 페이지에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안 뜨죠? 여기서 한번 또 한번 연결해 볼게요. 혹시 모르게 될 수도 있어요. 여기서.
넣었다.
오, 됐다.
그러니까 이렇게 됐다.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수동 업로드를 항상 하시고요. 단일 이미지 또는 동영상, 이 조합을 제일 많이 씁니다. 그러고 나서 미디어 추가를 누르셔가지고 하면 되는데 한번 해볼게요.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넣고 나서 여기 기본 문구는 어디 뜨는 거냐면 콘텐츠 바로 밑에 뜨는 겁니다. 첫째 줄이 가장 중요해요. 튀어나온 뱃살 고민이시죠? 제목 같은 경우는 그냥 상품명을 합니다. 행동 유도는 지금 쇼핑하기 하시면 되고 유알엘은 대표님의 이제 자사몰 유알엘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밑에 이게 초록불이 떠 있는지 봐야 되는데 아주 잘 떠 있네요. 그리고 동의하고 게시하시면은 끝. 지금부터는 대표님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매일마다 광고 소재를 좀 투입을 해야 돼요. 이만 원이 좀 부담스럽다면 만 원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고, 구조가 되게 중요한데 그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했어요? 캠페인 하나에 소재 여러 개, 이 구조를 따라야 돼요.
네.
캠페인 하나, 세트 하나, 소재 여러 개. 그 구조에 따라서 계속 확장시켜 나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end 로아스라는 개념인데, end 로아스는 공식이 있죠. 판매가 나누기 마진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이만 구천팔백 원에 팔아요. 근데 마진, 남는 마진이 만 원이야. 그러면은 이 점 구팔 나와요. 얘의 end 로아스는 이백구십팔 퍼센트라는 거예요.
음,
얘의 광고 소재가 이백구십팔 퍼센트보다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럼 걔는 광고를 꺼야 돼요.
네.
근데 그거보다 위로 나와요.
음,
유지해도 되는 거예요. 대표님만의 기준을 세워가지고 광고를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됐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